여기는 이제 노암동 그 155, 그렇죠? 노암동. 여기는 이제 율곡로 길이죠. 율곡로 길. 율곡로 길에 여기 이렇게 지금 현재 보이는 집은 이제 기와집하고 요 시스템 창호 알루미늄 샤시를 하는 이 집을 포함해서 여기 이제 샤시를 하는 집하고 이제 구옥 이 집하고를 포함해서 매도하는 거죠. 판매하는 거죠. 경계가 좀 분명하지는 않지만 이 집하고 마당하고 마당 앞에 텃밭까지가 포함되는 것 같아요. 정리하면 하여튼 이 기와집하고 기와집 옆에 그 알루미늄 샤시집을 포함해서 집이 그러니까 두 동 있는 거죠.